시간을 재야 되는데.
저 타이머를
타이머, 준서가 십오 분.
몇 분 할까요?
십오 분 넘으면 뒤에서 욕해.
십, 딱 십오 분이요?
어, 십오 분 넘으면 이렇게 잘라. 근데 십오 분 하지도 못할 것 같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응, 됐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음.
일단 위치 잡으셨으니까.
어, 됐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좀 봐봐. 잘 나와나 봐봐봐.
근데 잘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아, 그랬어?
자,
아, 빨리 눌러. 빨리 시작하기 그냥.
지금 영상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 아도 또 준비하고 딱 내가 지금 앞에 자르면 되니까. 됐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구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여기는 일본 삿포로, 어, 진명진 선교사님의 사역지입니다. 어, 뭐 자세한 내용들은 나중에 이제 이렇게 또 영상이나 설명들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어, 지금 작업하다가 잠시 이제, 어, 그, 뭐 물건 버리러 가고 청소 마치고 잠깐 쉬는 시간인데, 어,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이렇게 또 이렇게 섰습니다. 어, 날씨가, 날씨가 원래 우리가 삿포로 하면 굉장히 춥다고 생각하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어, 일하기 딱 좋은, 어, 그런 날씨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첫날 왔을 때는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못 찍었, 못 찍었고, 둘째 날 왔을 때 너무 아침부터 바빠서 못 찍었고, 이제 오늘 솔직히 말하면 셋째 날 이제 찍는 건데, 어, 현재 시간으로는 오늘이 수요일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 묵상은 토요일날 묵상입니다. 제가 이 토요일날 묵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원래는 이제 월요일부터, 그, 월요일날 찍으려고 여러 번 읽었, 읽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엘리후와 <laughs> 이 일본, 이게 안 되겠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걸 뭐랄까, 매치를 못, 못 시키, 못 시킨다고 할까요? 적용도 못 하겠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내 한 이틀 정도를 내내 묵상을 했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렇게 엘리후, 엘리후를 가지고 묵상을 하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묵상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그냥 묵상도 안 됐는데 찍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 이 묵상을 좀 제대로 더 깊이 하고, 어, 찍는 게 좋겠다, 이, 이 생각이 들었, 들었으니 하나님, 제가 영상 좀 찍을 수 있게 이거 좀 어떻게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 이렇구나, 이, 이거, 이거네, 내게 주신 말씀이 이거구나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깨달아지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이 엘리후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나왔었잖아요. 이 사람들은 대략 욥이랑 비슷한 나이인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후는 나이가 어린 거죠. 같이 끼워서 이해하기 하기에 나이가 좀 어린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 엘리후가 지금까지 이 욥과 그 세 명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쫙 듣고 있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진짜 나는 말을 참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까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 당신들이 하는 걸 보니 내가 말을 안 할 수가 없으니 말을 좀 해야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 몇 절부터 나오냐면 삼십이 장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어, 람 족속 부스 아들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의롭다고 얘기하지, 얘기는 했지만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뭐 그래도 뭐 이건 이 정도는 제가 그냥 뭐 넘어가 주겠어요? 어, 뭐 내가 넘어간다고 제가 넘어간다고 해서 뭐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욥, 욥에 대해서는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하니까 화가 난 거고, 또 세 친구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욥을 보고도 아무 말도 못하니까 그게 화가 났던 겁니다. 어, 우리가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사람도 틀리고 저 사람도 틀리고, 이게 일종의 양비론이잖아요. 둘 다 비난하는 이 일들이 이 엘리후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리고 엘리후만 그랬던 것이 아니고, 오늘날 나도 그리고 우리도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어떤 것을 판단하고 이야기할 때 그 기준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되는 거고요. 말씀이 아니라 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둘 다 틀린 거예요. 왜? 내 마음에 안 맞으니까. 내 기분에 안 맞고 내 기준에 안 맞기 때문에 둘 다 틀렸다고 하는 겁니다. 어, 오늘 엘리후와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도 자주 나타나는 일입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엘리후처럼 양비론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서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 여기 보면 본문에 보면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하고, 나는 어리고 당신들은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말 못하, 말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거든요. 어, 저는 이 말씀을 처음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선교사님은 나이가 어리고 나는 나이가 많은데, 여기 같이 온 팀원들은 나이가 어리고 나는 나이가 많은데, 이제 나는 연로하고 저 사람들은 연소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 이걸 어떻게 묵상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뭘 느꼈냐면, 제가 연소한 사람인 거예요. 제가 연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연로한 사람은 따로 있어요. 누가요? 선교사님인 거죠. 선교사님이 저보다 나이가 많이 어리거든요. 그런데 선교사님이 저보다 연소하지 않고 연로하고, 이거 그 뭡니까? 선교사로서 이곳에 와서 저보다 더 연로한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훨씬 더 저보다 많이 아는 거예요. 저희 와가지고 일본어 하나 배웠거든요. 이제 이번 단기 선교 내내 어, 배운 단어 하나가 뭐냐면, 선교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세 가지 말만 할 수 있으면 어, 일본에서 살 수 있다. 첫 번째는 어, 스미마생, 스미마생, 어, 뭐 죄송합니다 이런 뜻이고, 두 번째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이거고, 세 번째는 어, 이거 얼마예요 그거거든. 어, 이쿠라 데스까? 이쿠라 데스까? 이쿠라 데스까? 이쿠라 데스까? 요거 얼마입니까? 요거 요 세 가지만 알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쿠라 데스까까지 다 이렇게 했어요. 어, 저는 세 마디밖에 모르, 못 하는데 우리 선교사님 어떡합니까? 현지인 수준이에요. 와, 그냥 막 그냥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어, 그래서 제가 뭘 느꼈냐면, 어, 나이는 제가 실제적으로 많고 또 이런 목회 경력들은 더 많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일본에 대해서, 그리고 일본 사람들에 대해서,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일본의 사람들의 신앙에 대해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뭐, 뭐 합니까? 이 엘리후처럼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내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저의 모습인 거죠. 저는 일본 선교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일본어도 모르고 일본 사람들이나 문화에 대해서도 잘 모릅니다. 이제, 이제야 어, 일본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책을 겨우 펴는 수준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선교사님이 사역하는 데 와서 일본 사람이 어떻고, 또 일본어가 어떻고, 일본 문화가 어떻고, 그래서 일본 사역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 저는 정말 엘리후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것은 뭐냐면, 아, 선교사님이 저보다 훨씬 더 연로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걸 인정을 하고, 선교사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또 선교사님이 이야기해 주는 것들을 잘 듣고 선교사님을 돕도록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선교가 아니라 선교사님이 어, 필요할 때 부름받는 선교, 연로한 선교사님이 여러 가지 노하우와 경험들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지도하고 지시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것들을 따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갑자기 까마귀가, 여기 까마귀가 이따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선교 사역을 할 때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사님에게 필요한, 또 선교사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먼저 선교사님이 저보다 그리고 우리보다 어, 연로하다, 경험이 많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작업은 계속 진행될 거고요. 음, 작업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여러분들에게 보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저희는 잘 있고요. 밥도 입에 잘 맞고 잠도 잘 자고 있고 아주 춥지도 않고 따뜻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사역들도 재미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순적하게 모든 것들이 지내, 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엘리후처럼, 엘리후처럼, 어, 많이 알지도 못하는데 그렇게 막 덤비면서 이게 맞다고 이렇게 안 하는 어, 저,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어, 선교 사역에 대해서 아는 척하지 않도록, 일본에 대해서 그리고 일본인들에 대한 사역에 대해서 아는 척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자기 엘리후가 내가 나이가 어리지만 이제 얘기하겠어 라고 하는 이 부분에 어떤 부분이 걸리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 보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어, 따라가는 그런 음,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시간에 초대 손님을 한 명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자, 이리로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시간 없어요. 예. 자, 옆에서 시계를 들고 이렇게 있었던 <laughs> 우리 오진석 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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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린이가 아니고 오진석 학생을 나왔습니다. 자, 자, 여기서 보시고, 자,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야, 큰 소리를 해야지. 여러분, 다시 한번 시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어, 일본에, 일본에 와서 이렇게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좋
어, 어떤 부분이 좋습니까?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와서 어떤 일들을 주로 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어, 삼, 이 건물이 삼 층인데 삼 층 건물에 있는 짐을 빼고 청소를 했습니다.
음. 음. 뭐 힘들진 않았습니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선교사역을 돕는 거가 좋았습니다.
어. 어, 그, 저기 뭐야, 형들이랑 집사님들이랑 이렇게 왔는데 어색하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까?
조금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 어, 괜찮습니까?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좀 적응, 적응. <laughs>
<laughs> 그 뭐, 밥은, 먹는 거는 어떻게 입맛에 맞습니까?
네.
어. 아니, 진석이가 와서 이제 이렇게 딱 지내야 다음번 이제 초등부나 중고등부 애들이 와서 이제 왔을 때, 아, 이 정도는 괜찮겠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추, 추위는 어땠어요? 안 추웠어요?
네.
따뜻하게. 음, 그래요. 다음에, 다음에 초등부나 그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야, 이런, 이런, 이러, 이러 하기 때문에 일본에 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부분 때문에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까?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첫 번째로 배울 점이 제일 많고, 그 성, 선교사님들과 뭐 집사님들한테 함께 일하면서 배울 점이 많고,
음, 음,
두 번째로는 이제 함께 선교사역에 동참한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고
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중, 중고등부든 초등부든 와서 도와주는 게 좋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아유, 말 잘하네. 어, 여러분, 그, 오늘 이, 이, 이 인터뷰는 백 퍼센트 리얼로 옆에서 시계 들고 있다가 갑자기 제가 끌어 땡겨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어, 전혀 뭐 준비된 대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해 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인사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기도해야 되는데. 나 기도해야 돼. 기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 마음속에 엘리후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연소하고 잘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뭔가 안다고 큰 소리치고 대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엘리후 같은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곳에 와서 일본에 대해서 또 일본 사역에 대해서 뭔가 아는 양 떠들지 않고 선교사님을 묵묵히 잘 도와주는 우리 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돌아가서 또 어, 기쁨으로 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 사요나라.
사요나라.
끝.